위원장이 자꾸 답변 태도를 지적할 수밖에 없어서 저도 안타까운데요. 임성근 소장 이름으로 임성근 사단장 이름으로 초대장이 발송됐으면 본인이 그냥 시인하세요. 예, 제 이름으로 초대장 발송했습니다. 근데 뭘 그걸 사령부에서 했다고 또 얘기를 합니까? 그럼 본인 이름이 도용당했어요? 아니, 본인이 예를 들어서 자녀가 결혼하는데 본인 이름으로 청첩장을 발송했어요. 그런데 아, 사돈들이 발송했어요. 저는 안 했어요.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본인 이름으로 나간 초대장을 왜 본인이 부인하려고 그래요? 참 답답하시네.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제가 초청장이 저렇게 발송된 사실을 제가 기억을 못했고, 그 다음에
증인,
저는 저 초청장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제 포항 지역, 포항 특정 경비지역 내에서만 제 초청장이 발송되고 나머지는 해병대 사령부에서 한 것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참 딱하십니다. 본인 이름으로 나간 초청장에 대해서도 기억을 못하고, 그리고 다른 부분은 또 왜 이렇게 기억을 잘해요? 이거는요, 본인을 위해서도 안 좋은 거예요. 기억을 못했다고 쳐요. 장경태 의원이 임성근 이렇게 이름으로 초대장이 나갔습니다 라고 하면, 아, 그렇군요. 제 이름으로 나갔군요. 그리고 바로 시인하면 돼요. 근데 뭘 그걸 부인하다가 마치 뭘 들킨 것처럼 어물쭈물하다가, 아니 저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이렇게 비참하게 얘기합니까?
제가 말할 타이밍을 이렇게 제대로 받지 못했는데, 제 그때에 제가 아까 그 대화, 의원님 질문하실 때 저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상륙훈련을 하는데 그 상륙훈련 자체가 전체적으로 우리 해병대 사령부 주체의 상륙훈련입니다.
앞으로요. 네.
그래서 포항 지역에 한해서 제 초청장이 나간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사령부 명의로 나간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다 보니까 제가 그런 답변을 드렸던 겁니다.
참, 잠깐, 자, 예, 아, 예. 자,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임성근 증인. 이종호 씨 진짜 몰라요?
전혀 모릅니다.
근데 이종호 씨 녹취에 의하면 거의 뭐, 약간 좀 하대를 하면서 반말하면서 뭐 성근이 개 어쩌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던데 이종호 씨가 그럼 연기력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 부분은 제가 답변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일사단의 방문까지 해서 사진까지 찍은 게 지금 나와 있는데 계속 부인하시겠습니까? 모른다고? 일면식이 없다고? 전화한 적도 없고 전화번호도 모르고 밥 먹은 적도 없고 만난 적도 없고 계속 이렇게 강력하게 부인하실 거죠? 그 입장을 유지하실 거죠?
네, 그건 사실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나중에 정정하고 부인해도 제가 위원장으로서 봐드릴 수가 없어요. 다 이거 있잖아요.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장동혁 의원님, 네, 질의해 주세요.
의사진행 발언을 주지 않으시기 때문에 의사진행 발언을 겸해서 하겠습니다.